You break your rules. You break your rules.
내가 네 이름을 불러줬을 때 너는 나에게 와서 꽃이 되었다.
더비가 우리에게 질문을 던져줬을 때 이것이 완성되었다.
HELLO 더비! 예전에 어떤 행사에서 제가 더비들에게 꽃다발을 던졌는데 그 꽃이 세 갈래로 찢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혹시 기억하십니까?
네, 본 적 있어요.
저는 기억해요.
네.
저는 그때 영훈이 형, 지금 영훈이 형밖에 안 보이지만 그 뒤에서 저도 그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어요.
맞아요. 그 표정, 특유의 표정이 나온 것도 봤어요.
오.
네. 이 영상이 요즘 떠돌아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기억이 안 났어요, 처음에 보고. 근데 나중에 좀 생각해 보니까 기억이 났는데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이게 영상으로 보셔야 되는데 보면은 진짜 갈기갈기 찢어집니다.
맞아.
근데 영훈이 형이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던지는 게 너무 보여요.
던졌다가 그러니까 어떤 표정이었냐면 던지고 나서 누가 받으셨지 이랬는데 꽃이 다 흩어져갖고
네.
진짜 쫙 갈라지는,
진짜 약간 만화처럼.
맞아요.
근데 그래도 한 명 가질 거 세 명이 가지니까 좋지 않을까요?
<laughs> 나눠 가지긴 했죠.
일석삼조.
영훈이 형은 그럼 무슨 생각했어요 그때?
그때 아마 그냥 대박 이랬을 것 같아요. 저 어떡해 이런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그럼 분리된 꽃다발에게 한마디를 한번.
꽃다발아, 너는 3등분이 되었지만 그 3등분이 되어서 각각 3명의 더비에게 갔다는 거에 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
가발로 찢어졌어요.
너무 좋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무대 위에서 봤을 때 관객이 어떤 표정인지 궁금해하는 분들도 많대요. 우리를 보는 더비들의 표정 어떠죠?
정말 다양하죠.
맞아요.
입을 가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뭐 같이 이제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맞아요. 저는 근데 그럴 때마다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이런 사람인가? 이런 사람이 맞나? 라고 더 네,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의심하게 되는 거나 스스로를.
내가 이렇게 뭔가 환영을 받아도 되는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많더라고요.
맞아요. 너무 감사하죠, 진짜 한없이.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종종 더비들에게 뭘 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곤 하잖아요. 만약 우리가 직접 더비를 위한 선물을 준비할 기회가 생긴다면 각자 어떤 선물을 준비하고 싶나요?
네, 선물 현재 형이 얘기해 볼까요?
네.
어떤 선물을 드리고 싶어요?
더비에게 어떤 선물을 드리고 싶나요?
전 뉴의 사랑을 더비한테 주고 싶습니다.
지금 그건 제가 많이 드리고 있어서 또 어떤 걸 선물해주고 싶나요?
네.
에릭의 사랑을 더비에게.
저도 지금 많이 드리고 있어가지고.
이제 학년이 <laughs>
<laughs> 그럼 멤버들의 사랑을 주는 걸로.
네.
네, 좋습니다. 또 상현이 형?
네.
상현이 형 어떠세요?
전 좋아요.
뭐가?
아니 뭘 선물로 해주고 싶냐고.
더비에게.
뭘 선물로 해주고 싶나요?
저는 직접 만나서 저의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어요.
아, 사실 그게 가장 큰 선물이죠.
네, 그럼요.
자, 그럼 주연이는 뭘 선물해주고 싶어요?
저는 제가 직접 만든 음식을 선물해드리고 싶습니다.
떡볶이 잘 만들잖아요.
저는 그거요. 그 저희 데뷔하기 전에 꽃 장미 한 송이씩 줬던 거 기억나요?
아, 기억나요.
네, 그런 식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더비분들에게
또 찢겨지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것도
또 찢겨지.
아니 아니야. 이렇게 한 번씩 드리는 거니까.
네.
천송이를 드렸었죠.
헉, 진짜?
맞아, 기억나요.
천송이요?
내 이름은 아니구나.
천송이.
도민준.
거꾸로 하면 이송천.
아무튼. 자, 그럼 오늘의 Hello 더비는 여기까지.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삐아삐아.
내 진심을 비춘 투명한 웃음에 느껴지는 떨림이 전해지는 순간 내 손을 잡은 난 고개 끄덕거렸지.